1대3.
어, 좋아. 잘 먹어.
끊어쏘기가 생각보다 잘 안 돼요. 왜냐면 상대가 킬각일 때 그냥 우다다다 쏘는 게 마음이 편하거든요. 근데 그러면 역전 킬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.
야, 루시안 내려온다, 병찬아.
발소리. 아우, 이때 전 죽었어도 이상하지 않았는데 여기서 구상을 빨려고 했는데 상대가 이렇게 돌아버리면 제가 오픈 킬각이 난다는 판단 하에 빼봤습니다.
아, 존나 버그가 벌써 꿀택이네.
와, 여기 진짜 코앞까지 불 번졌죠? 진짜 뒤질 뻔했는데 이때 진짜 1mm 차이로 살았습니다.
아, 좆됐다.
이거. 아, 진짜 이때 죽었어도 이상하지 않았어요.
아, 진짜 족같네.
그냥 이건 연막 그냥 쏜 거예요. 의미 없어요. 이렇게.